블랙 드레스는 단독으로 입어도 멋스럽지만 자켓, 트렌치코트 등과 스타일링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아이템이죠. 지난 시간에는 블랙 드레스의 다양한 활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면 좋을 블랙 드레스를 추천드릴게요. 중년 여성들이 우아하게 입을 수 있는 무릎을 덮는 미디 드레스로 골라보았습니다. 자라의 세틴 미디 드레스는 넥라인 앞쪽에 자연스러운 주름이 특징인데요. 허리선 옆쪽에 셔링 디테일이 있어 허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잡아줍니다. 비대칭 형태의 밑단이 아름다운 코스의 미디 드레스를 소개합니다. 부드러운 느낌의 코튼 혼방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깊게 파인 브이넥과 허리 부분을 강조하는 부드러운 주름이 특징입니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미디 슬립 드레스를 소개합니다. 골지 텍스처를 활용하여 슬림한 실루엣을 완성했으며 스퀘어 넥과 버튼 디테일이 더해진 가느다란 어깨 스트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시모 두띠의 슬리브리스 린넨 블렌드 원피스를 소개합니다. 린넨과 비스코스 혼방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탄탄한 조직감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이트 실루엣이라 자켓과 코디하기에도 좋은 디자인입니다. 아르켓의 맥시 드레스는 레이온과 모달 소재로 만들어져 부드러운 광택이 매력적인데요. 우아한 카울넥과 드레스 전반의 비대칭 솔기 디테일이 특징이며 밑단의 풍부한 주름이 아름다운 드레스입니다. 미니멀한 실루엣이 매력적인 구호 플러스의 드레스입니다. 고급스러운 외관의 폴리 소재와 은은한 광택이 매력적인 세틴 소재를 레이어드한 디자인인데요. 앞뒷면 모두 특별한 매력이 있는 드레스입니다. 비대칭의 밑단 라인과 뒷면의 리본 디테일을 포인트로 여성스러우면서도 캐주얼한 무드를 느낄 수 있는 드레스입니다. 한여름에도 입기 좋은 바스락거리는 가벼운 코튼 소재를 사용한 드레스입니다. 긴 기장에 에이라인 실루엣이 어우러져 여성스러운 무드를 연출해줍니다. 노출이 과하지 않게 타원형으로 넥라인이 파인 스쿠프 넥이 매력적인 드레스인데요. 어깨의 타이 디테일을 체형에 맞게 조절해 더욱 멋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아떼 바네사 브루노의 블랙 반오픈 민소매 원피스를 소개합니다. 면 백 퍼센트 소재로 부드러운 터치감을 선사하며 옆지퍼 디자인으로 착용이 간편한 아이템입니다.